삼월 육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야, 어제 아, 제가 말씀드린 거죠. 미세먼지 쪽 그 다섯 개 불러준 거 중에 히트작 하나 나온다 그랬죠? 역시 하나 나왔어요. 하츠, 하츠. 응? 상 같죠? 상. 응? 상 하니까. <laughs> 그리고 뭐 나머지 뭐 나머지 것들은 뭐 갭이 좀 높게 떠가지고 따라잡기는 힘들었을 거예요. 뭐 대우 위니아나 뭐 크린앤사이언스, 성창호도 때문에 갭은 안 떴는데 상승이 그냥 사 점 팔 퍼센트는 너무 작아. 응? 사은 가져야지. 그리고 뭐 이제 또 위닉스, 그리고 크린앤사이언스 이렇게 했잖아요. 뭐 크린앤사이언스도 그냥 지지부진했고 뭐 사, 사 점 이로 끝났네. 그리고 제가 불러드린 또 종목, 응? 검색 종목 케이사인, 제이스텍, 아주, 아이비, 쿠첸 됐죠? 근데 이 쿠첸은 찌그러졌고, 아, 아주 아우 쭉쭉 올라와서 칠 점 사로 끝나고, 제이스텍은 아침에 오전에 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결국 끝날 때는 저 마이너스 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케이사인 얘도 꽤 많이 올랐고 아침에 오전장에, 응? 전부 다 이거 다 먹었어요. 쿠첸 빼고. 응? 꽤 괜찮았죠 어제. 자, 오늘 그래서 이렇게 돈이 일단 미세먼지에 다 몰려갔고, 또 수소차로 몰려왔어요. 수소차, 수소차, 수소차로도 좀 몰려갔고, 그리고 북한 쪽은 시들시들. 북한, 북한, 예, 북한 꼭 보실까요? 음, 파랗잖아요. 음, 안 좋아요 북한. 아이, 당분간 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북한 관심 가지면 안 되고, 하여튼 그래서 수소차로 돈 좀 갔는데, 뭐 수소차로 오늘 미세먼지가 안 터졌으면은 수소차로 좀 몰려갔을 텐데 미세먼지가 너무 컸어요. 가지고 뭐 많이 가지는 못했고, 그리고 대선주도 힘이 별로 없어요. 황교안 쪽이 조금 올랐어요 오늘. 황교안 쪽인데 뭐 그렇게 크게 뭐 보이진 않고 뭐 유시민도 힘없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돈이 미세먼지로 확 쏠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어느 쪽을 돈이 갈 거냐? 네? 아, 볼까요? 아, 대북주 오늘 사망했잖아요. 사망. 응? 그래가지고 어, 당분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응? 미사일 뭐 발사대 복구했대 북한이. 응? 그리고 또 뭐 볼튼이 제재 가네 어쩌네 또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쉽지 않겠어요. 응? 괜히 조금 반등할 때 몇 번 먹으러 들어갔다가 또 물리는 수가 발생할 것 같으니까 조심을 해야 돼요, 대북주는. 그리고 이제 내일은 왠지 이 바이오 쪽으로 돈이 가지 않을까. 어? 바이오 쪽으로. 어? 바이오 쪽으로. 바이오가 오늘 좀 조정을 받았는데 내일은 바이오 쪽으로. 어? 그리고 미세먼지는 오후부터 공기가 좋아진대, 내일. 응? 내일 오후부터 공기 좋아짐. 응? 힘이 떨어질 거예요. 혹시 갖고 계신 분은 아침에, 내일 아침에 후다닥 처리해야 돼. 지금 시간에도 많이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떨어졌더라고요. 보니까. 조심해야 돼. 까불다가는 큰일 납니다. 자, 그리고 종목을 오늘은 일단 뽑진 않았는데, 뭐 안 뽑았어도 뭐 한번 볼까요, 한번? 쓸만한 거 있나 지금 순식간에 한번 찾아보죠. 뭐 순식간에 다다닥 탁탁탁. 아이씨, 내가 다시 갈라나? 아이씨, 안 보이네. 내가 종목 하나 그래도, 응? 서운하니까. 자, 태양금속. 자, 그리고 아, 바이오 볼까? 바이오 쪽. 아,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씨, 이것도 없고. 잘 안 보이네. 잘 안 보여요. 아, 오늘은 좀 일이 좀 있어가지고, 제가 가서 검색을 내가 못해가지고, 아, 대충 이렇게 보는데, 약간 이게 안 보이네요. 아, 셀트리온. 예. 그러니까 이게 바이오 쪽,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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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더. 자, 영화금속. 일단 이 세 종목, 뭐 내일 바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못 갈 수도 있는데, 일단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내일 대응 잘 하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